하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다 보이나요? 안 보이는 친구 없지요? 자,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자, 우리 성경 말씀 제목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준비할까요?
우리 친구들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 세대통합 예배를 했지요. 자, 우리 지지난주에 들었던 말씀 기억나는 친구들 있나요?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고모라.
오! 어떻게 알았지? 맞아요. 소돔과 고모라는 왜 유황불로 멸망당했을까요? 이것도 기억나는 친구?
거기 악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
맞아요. 의인 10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에는 의인이 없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었어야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우리가 사는 세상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정의롭고 공의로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야 돼요. 자, 오늘 말씀 한번 볼까요? 오늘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하고 축복해 주셨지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나이는 몇 살?
59.
아내 사라의 나이는 몇 살?
89.
우리들은 할머니 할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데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요?
못 낳아요.
못 낳죠. 심지어 간사님의 아빠의 아빠의 아빠만큼이나 나이가 많아요. 완전 증조 할아버지 나이인데 정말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답을 알고 있죠?
네.
아브라함이 아이를 낳을까요?
네.
맞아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아이를 낳았냐면, 아브라함아, 너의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대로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 이삭을 너무나 사랑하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짠! 아브라함아, 너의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내가 알려준 산으로 가서 네 아들을 잡아서 번제를 드려라. 우리 친구들 번제도 잘 알고 있죠?
아니요.
번제가 아는 친구들 한번 손 들어볼까요? 오, 우리 두 손 손 들었어요. 우리 또 누구 손 들었지? 우현이? 아까 손 든 거예요? 그럼 두 손이 한번 말해볼까요? 번제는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위해서.
맞아요. 그냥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불로 태워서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불로 태워서 번제로 드릴 수 있을까요?
네.
아니요.
드릴 수 있어요?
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무척이나 사랑했어요. 그리고 아들 이삭도 무척이나 사랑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을까요? 순종했을까요?
순종했습니다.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순종할 수도 있는데 아니야, 그래도 아들만큼 못 드려 하면서 불순종했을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또 이거 답을 알고 있죠? 우리 아브라함은 순종했어요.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제물을 태울 땔감을 챙기고 나귀 등에 실었어요. 그리고 두 명의 종과 아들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리아 산으로 갔어요. 여러분 모리아 산 잘 기억해야 돼요. 좀 이따가 퀴즈 나가요. 아브라함이 살던 브엘세바에서 모리아까지는 3일이나 걸렸어요, 여러분. 그럼 왕복을 하면은 며칠이 걸릴까요?
6일.
6일! 맞아요. 거의 일주일이 걸리는 여정이지요. 모리아 산에 도착하자 함께 간 종들은 산 아래에서 기다리게 하고 아브라함과 아들 이삭만 산에 올라갔어요. 그런데 땔감을 메고 가던 이삭이 약간 생각이 좀 찌름해졌어요. 왜 제물이 없을까? 아버지, 불과 나무이 있는데요. 번제를 드릴 어린 양은 어디 있나요? 아브라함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너다.
아직 비밀이에요. 아들아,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손수 준비해 주실 거란다. 정말 아브라함의 말대로 하나님께서 양을 준비해 주셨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곳에 도착하자 아브라함은 번제단을 쌓고 제단 위에 나무 장작을 쌓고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꽉 묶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삭을 바치기 위해 칼을 들고 이삭을 딱 내려치는 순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 아이에게 아무것도 하지 말라. 내가 너의 아들, 네 외아들까지 나에게 아끼지 않은 것을 보니 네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경외하는 줄을 내가 이제 알았다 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멈춰주셨어요, 여러분. 그리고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서 숲을 봤을 때 무엇이 있었을까요? 숲을 보니까
양,
양. 여호와
양소, 양,
이게 뭐로 보여요, 여러분?
어린 양.
양.
맞아요, 숫양이에요. 근처 나무에 뿌리 걸린 숫양 한 마리가 있는 거예요. 이건 바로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주신 거지요. 그래서 그 숫양을 대신 잡아서 이삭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것을 여호와 이레라고 고백했어요. 여호와 이레의 뜻을 아는 친구들이 있나요?
이래요.
우리 무슨 혹시 다른 친구는 있나요?
이래합니다.
이레가 아나요? 둘 다 알아요? 그러면 동시에 말해볼까요? 이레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
맞아요.
있어요.
나와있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 하나님께서 바라보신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놀랍죠, 여러분. 우리 친구들은 약속을 해본 적이 있나요?
아니요.
약속해본 적이 없어요?
네.
우리가 오늘 11시까지 모여서 같이 예배드리자 하는 것도 약속이죠. 혹시 뭐 한 번도 약속해본 친구가 없는 친구가 있을까요?
아니요.
없죠. 우리 친구들은 약속을 하면 잘 지키나요?
네.
네.
오늘 11시에 딱 맞춰서 온 친구.
딱 맞춰서 4시 반에 오세요.
딱 맞춰서 오지 않고 그 언저리에 왔어요?
아니요.
아, 정말요?
더 빨리 더 빨리.
그래도 물론 우리 아양교회 초등부 친구들은 약속을 잘 지키는 친구들도 믿어요.
빨리 4시 반에 오세요.
우리가 약속을 할 때 사람들 중에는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 있고 반대로 잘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있지요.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과 약속을 하면 기분이 어떨까요?
좋아요.
좋죠? 이 사람은 약속을 잘 지키니까 당연히 약속을 잘 지켜서 오겠지 생각해요.
신뢰가 가요.
여러분, 약속이라는 것은 약속이라는 그 자체보다 누구와 약속을 했는지가 중요해요. 약속을 한 사람과 신뢰할 만한 사람이면 그 약속은 신뢰할 만한 약속이 되죠. 자, 우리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제가 읽어볼게요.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우리 그는 어떻게 무슨 자라고 나와 있죠? 세 번째 줄, 아브라함은
약속.
약속들을 받은 자. 우리 아브라함 약속들을 받은 자라고 나와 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이삭을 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이것도 중요해요, 여러분. 좀 이따 퀴즈에 나가요. 하나님이 처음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신 거 세 가지를 댈 수 있는 친구가 있나요? 지금 말하지 말고.
정답.
지금 말하지 말고 다 세 가지나 다 될 수 있다 하는 친구만 손.
정답.
두 명이네요. 그럼 혹시 누군가요?
아니야.
누가 한번 발표해볼 친구가 있나요?
우연이요.
누구요?
우연이요.
우연히 한번 말해볼까요?
네?
자, 첫 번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 첫 번째.
좋은 땅이요.
두 번째.
큰 민족이요.
세 번째. 아유, 뭐야? <laughs> 맞아요.
<laughs>
맞아요, 여러분. 첫 번째는 땅, 두 번째는 족속, 많은 후손, 세 번째는 복의 통로가 되실 거라고 하셨죠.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믿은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자신의 후손들이 살아갈 것을 믿었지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유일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면 하나님이 이삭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도로 살리실 것을 믿었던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런 믿음이 있나요?
네?
이 정도로 큰 믿음이 있을까요?
있어요?
자, 우리 또 아브라함 행동을 성경에서는 아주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어요.
있을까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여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아멘. 9절과 우리 10절 말씀을 보면 아들 이삭을 잡으려고 한 아브라함의 행동이 아주 자세하게 나오죠, 여러분. 이삭을 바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아주 세심하고 놓치지 않고 뭐 하시는지 하나하나 보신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 이삭을 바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살펴보신 것처럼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인생 전체를 바라보고 계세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하나님을 잘 믿었던 것은 아니에요. 우리 아브라함의 원래 이름이 무엇인지 알지요?
아브라함.
맞아요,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집안은 갈대아 우르에서 무엇을 만들며 사는 사람이었나요?
우상.
우상! 선생님이 대답해 주셨네요. 우리 아브라함은 원래 우상을 만들던 집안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자격이 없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부르셨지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왔어요. 여러분, 근데 우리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바로 왔을까요? 아니면 아무 탈 없이 그냥 바로 왔을까요? 아니죠. 가나안 땅에 온 아브라함에게는 참 많은 시련이 있었어요. 여러분에게 잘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도망친 적도 있었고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약속의 땅을 살짝 떠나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후손을 주시겠다는 약속도 믿지 못하였고 사라를 다른 이방 왕들에게 뺏긴 적도 있었어요. 이것은 왜 그랬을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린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랜 시간 동안 아브라함을 보살펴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고 약속으로 이끌어주셨지요. 그런 하나님을 보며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드디어 신뢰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약속도 신뢰하게 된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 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친구들도 저도 우리 하나님 온전히 신뢰하는 데에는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혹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것이 느껴지지 않는 친구들도 있지요. 말은 안 하지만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시고 이끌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바라보시며 이끌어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주심을 믿나요?
아멘.
네, 우리 큰 소리로 함께 고백하면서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입니다.
이래 크게.
우리 같이 따라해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이끄심을 믿으며 우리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해요.
아멘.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모두 손 모으고 눈 꼭 감을까요? 자, 모두 눈 꼭 감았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시련이 다가올 때 제 인생을 처음 해주세요. 또 언제나 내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 마음 다해 순종하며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헌금 시간입니다.